트럼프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증산을 막 해서 유가를 떨어뜨리겠다고 벼르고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뭐 대못질을 해놓고 간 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민주당 쪽에서 좀 별렀던 것 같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임기를 딱 이 주 남긴 상태에서 미국 연안에서 한반도의 열한 배나 되는 면적에 걸쳐서 신규 원유와 가스 시추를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당선인이 연일 바이든 대통령을 비난하고 있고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전임자가 영구 금지를 시키는 게 가능한가? 사실 후임이 그냥 뒤집으면 되는 거 아닌가?
네. 음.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네. 후임자가 이제 그걸 이제 뒤집으려는 시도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이 후임자가 뒤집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구조로 현, 현행 미국 관련 법령이나 뭐 법원 입장들이 그렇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 이제 미국의 특정 수역에서의 뭐 석유 가스 개발을 위한 이제 시추를 금지할 수 있는 권한을 이제 미국 대통령에게 이제 부여를 해 놓았고요.
음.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도 이제 그 권한을 이천십육 년에 한번 행사한 적이 있었고, 심지어는 트럼프 대통령 본인도 일기 집권 시에 오바마 대통령이 그 금지시켰던 거를 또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행정명령으로 한번 뒤엎은 적도 있었고요.
네.
북극해하고 미국 대서양 연안의 그 석유 가스 시추를 오바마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에 금지했던 거를 Executive order 행정명령을 트럼프 대통령이 발령을 해서 그 금지를 뒤엎는 행정명령을 낸 적이 있었죠.
네. 음. 음. 음.
그런데 그 뒤엎은 행정명령을 미국 법원이 이거는 대통령의 권한 범위 밖이다, 그렇게 해서 어, 그, 그 행정명령을 취소하는 어, 결정을 내린 바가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정말 앞으로 좀 까다로워지는 거 아닌가요?
네.
미국 법원에 판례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네. 예, 판례가 지금 선례가 이제 그 알래스카주 연방 법원에서 이천십구 년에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러한 이천십칠 년의 조치, 그러니까 그 오바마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에 이제 금지하는 조치를 했고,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에 취임하면서 이제 그거를 다시 풀었고, 근데 이천십구 년에 그 연방 법원에서 그걸 이제 뒤집는 결정을 내린 바가 있, 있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남부주, 이제 자기 지지 기반이죠. 그쪽 남부주 쪽에서 금지가 되어 있었던 걸 오바마 대통령이 역시 금지해 놓은 게 있었는데, 그 금지를 연장시키는 또 조치를 또 했어요.
음.
약간 좀 스스로의 입장도 조금 모순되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북극해라든지 뭐 이렇게 대서양 연안 뭐 그쪽에서는 자기들 자기 뭐 이익하고 좀 부합한다고 생각하셨는지 시추를 해라, 오바마 시절에 금지한 걸 풀어주겠다 했지만, 또 일부 남부주 관련해서는 뭐 조지아라든지 노스캐롤라이나 그쪽에서 금지시켜 놓은 걸 오바마가 그 금지해 놓은 거를 또 연장하는 조치를 본인도 또 행사를 하기도 했었죠.
음. 네. 네. 네.
님비 같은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 지지자들이 많은 데서 이걸 시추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사는 데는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이게 뭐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도 발표를 하면서 이게 뭐 지역사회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해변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이라든지 그런 사람 환경단체라든지 이제 그런 쪽을 이제 고려를 했다는 취지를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제 뭐 자기네 동네에서 갑자기 석유 시추를 하고 환경도 오염되고 뭐 해변도 이제 못 쓰게 되고 그런 것들을 뭐 좋아하시지는 않겠죠.
음.
이천십칠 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게 금지를 하고 나서 법원에서 뒤집은 결정이 이천십구 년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소한 이 년 이상은 일단은 바이든 대통령이 좀 못질을 하고 가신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한 이 년 정도는 안 된다. 근데 이게 지금 면적으로 보면은 한반도 열한 배 정도 되는 면적에다가 트럼프 당선인이 바이든 대통령을 비난하면서 오십조 달러 가치의 시추가 가능한데 못하겠다. 이게 미국의 국가 부채보다도 더 큰 액수잖아요.
네.
근데 우리 돈으로 따지면은 칠경 원? 그러니까 입에도 안 붙는 정도의 액수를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근거가 있는 얘기인가요?
네.
그 정도의 정말 지역인가요?
글쎄요, 뭐 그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제 좀 너무 과장된 수치를 말씀하시거나 팩트 체크를 하면 이제 안 맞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그, 그거 뭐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근데 저도 조금 찾아보니까 금지된 지역 중에 동멕시코만 지역도 이제 금지가 됐는데 그 지역이 이제 아마 가장 석유 가스 그 시추되면은 이제 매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인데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영향을 받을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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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재적인 매장량 중에서. 그러니까 엄청난 양인 거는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엄청난 거네요. 어.
그러니까 모든 이번 금지 지역에서 뭐 다 석유라는 게 뭐 뚫어보니까 다 나오더라, 가스가 다 나오더라, 뭐 그렇지는 않, 않지 않겠습니까? 우리 대왕고래 뭐 논란할 수도 있, 있듯이.
네네. 네.
하지만 어, 이런 전문기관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잠재 매장량 영향을 줄 정도라고 뭐 추산을 한 거면 트럼프 대통령 말씀하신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꽤 큰 영향을 주는 조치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음.
그 멕시코만이라는 데가 이제 또 가장 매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뭐 그 지역 하나만 놓고 봐도 꽤 큰 영향이 있는 조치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트럼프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미 미국이 세계 최대 원유 생산국이긴 한데 그야말로 증산을 막 해서 유가를 떨어뜨리겠다고 벼르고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면 그 계획에도 사실 이 년 동안 이걸 삽을 못 든다고 하면 상당한 영향이 좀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어느 정도는 바이든 대통령이 뭐 대못질을 해놓고 간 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예. 근데 이제 바이든 대통령 입장이나 이제 민주당 쪽 또 환경단체 입장에서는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뭐 세계 제일 위의 원유 수출국 생산국 위치에 이제 올라섰으니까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느냐.
네.
뭐 우리 이제는 환경을 지키고 보호해야 되는 거하고 이제 좀 균형을 맞춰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입장에서 취한 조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법원으로 가면은 한 이 년 정도 대못질이 될 수가 있는데 사실 의회에 가서 다른 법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바로 그 알래스카 법원에서도 그렇게 취지로 판단을 했거든요.
네.
대통령의 권한이 아니라 이건 의회에 유보되어 있는 권한이기 때문에 의회에서 그 법을 제정을 하면은 뭐 그 가능은 합니다. 이제 당연히 이제 이번에 레드스윕이 돼서 공화당이 미국 연방 하원 상원을 다 장악을 했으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일방으로는 이제 법원에서 싸우는 한편 다른 한쪽으로는 이제 의회에 있는 공화당 의원들을 설득을 해서 어, 자신의 권한을 확대하고 이번 시추 금지 조치를 푸는 방향의 입법을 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레드스윕이 나오긴 나왔는데 우리처럼 다수당의 이, 이 규모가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약간 close call이라고 해야 되나?
맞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약간 붙어 있잖아요.
하원 같은 경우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백십구 대 이백십육으로 공화당이 세 석인가 겨우 많고 상원은 오십이 대 사십팔로 뭐 네 석 정도 많은 상황이어서 예컨대 상원 같으면은 이제 의사진행 방지, 의사진행, 의사진행 금지, 필리버스터 룰을 그 뛰어넘기 위해서는 육십 석 이상이 필요하거든요.
네. 음.
근데 거기에는 이제 공화당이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그, 그런 법안을 통과시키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또 공화당 입장에서도 또 공화당이 과연 이런 문제에서도 단일 대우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음. 음.
이런 이슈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님비 현상처럼 뭐 예를 들어서 뭐 노스캐롤라이나라든지 조지아라든지 그렇게 음.
네.
연안을 가지고 있는 주의 뭐 연방 상원이나 하원 의원이면 암만 자기가 공화당 의원이어도 지역 구민, 지역 주민들의 어떤 의사가 꼭 무슨 물론 뭐 그런 의원들한테 많이 기부를 하는 뭐 oil and gas 기업, 석유 가스 회사들은 또 입장이 또 다르겠지만 그런 주민들의 의사가 꼭 반드시 이거를 그, 어, 시추를 해라라는 쪽으로 또 모인다고 장담하기도 또 어려운 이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 그쪽 주민들은 지금 트럼프 당선인이 계속해서 여기서는 원유 시추하지 마 이렇게 해놓은 지역 사람들처럼 안 좋아할 가능성이 더 큰데, 그러니까 유가가 떨어지는 건 좋지만 <laughs> 우리 동네에서 그걸 시추하는 거는 싫다 이럴 가능성이 큰데 워낙 광범위한 지역이다 보니까 상원의원들도 여러 명이 좀 걸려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이해관계가 좀 다 엇갈릴 것 같고요. 환경단체들은 물론 당연히 환영하지만 또 뭐 석유나 가스 회사들은 또 반대하는 입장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소송전이나 뭐 로비 활동 같은 것들이 치열하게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트럼프 당선인에게 이걸 뒤집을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 새 법을 만들자라고 하면 민주당에서는 이거는 대오를 갖춰가지고 막을 그런 분위기인 거죠.
그렇죠. 이런 이슈, 뭐 아주 자기들이 전통적으로 민주당의 지지층인 뭐 환경단체라든지 또 뭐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자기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이슈이기 때문에 또 바이든 대통령이 막판에 이런 결정, 임기 막판에 이런 결정 내린 것 자체도 어떤 자신이 뭐 민주당 역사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기록이 될 건지, 민주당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의제에 대해서 자기가 어떤 공헌을 했는지 뭐 그런 거를 의식을 하면서 내린 결정이었기 때문에 뭐 상당히 치열한 다툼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만약에 그 트럼프 당선인의 그 행정부 일기 때처럼 그때도 어쨌든 법적으로는 새 대통령의 그런 권한이 없는데 일단 시추하고 나중에 이걸 받았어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이번에도 일단 시추를 시작하고
금지하는 명령이 일단은 살아있잖아요.
네.
살아있으니까 바로 시추를 할 수는 없고 지금 소송전을 예상하는 게 석유 가스 회사들도 소송전을, 소송을 재개할 거라고 지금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이 조치에 반발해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하여튼 지금 유효한 행정명령이 이제 없어져야 시추가 가능한 거고요.
음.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이거를 가능하게 하는, 기자님 말씀대로 가능하게 하는 조치를 취하면은 그 조치가 또 없어지기 전까지는 또 계속 또 시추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네네.
그러니까 약간 법적인 불확실성, 유동적인 상태가 지금 되어버린 거죠.
근데, 근데 그때도 법이 있는데 새 어떤 행정명령을 자기가 내놓고 갔잖아요.
네, 네, 네.
이번에도 그 뭐 법원에서 나온 그런 판례가 있고 금지를 내렸지만 나는 그래도 파는 행정명령을 내겠다 하고 가게 가면서 가서 시추를 하면서 소송이 진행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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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죠. 네. 그런데 이제 기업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이제 그거를 시추를 하려면은 그 석유나 가스 회사들이 이제 시작을 해야 될 텐데 상당히 조심스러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조치를 내려서 오늘부터는 가능한데 그러면 이제 그만큼 자신들의 자원을 동원을 해서 뭐 사람도 더 뽑고 그, 그 기계를 거기 배치를 하고 작업을 시작을 하려다가 이게 또 가처분 신청 같은 것들이 환경단체 민주당 쪽에서 또 바로 또 들어올 텐데 그렇기 때문에 또 바로 또 중단되는 상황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그 뭐 과감하게 뭐, 뭐 진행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런 기업들을 자문하게 된다면 조금 신중하신 편이 좋지 않겠냐, 그렇게 가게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음.
개인적으로는.
아, 그러니까 그 트럼프 행정부 일기랑 비교를 해보자면 그때는 말하자면 이렇게 다들 소송전 바로 데이 원부터 시작할 그런 준비는 안 돼 있었던 상황이다.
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이제 자신이 공언했던 부분에 대해서 정말 약속을 다 지킬 건지 공약대로 할 건지 사실 다 미지 상태였잖아요.
네.
근데 일기 트럼프를 다 이제 겪어봤고, 그리고 그때 보니까 어 사실은 공약을 되게 잘 지키는 대통령이었거든요.
네. 음, 음.
뭐 공약을 잘 지키는 게 그분의 경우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제 다들 대비를 이제는 하고 있고 벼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전부.